안녕하세요, 돼지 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꿀꿀 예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어, 피기 custom skin mod인데요. 약간 이상한 여러가지 피기들이 가득해. 안녕하세요, 피순이에요. 어, 소리 왜 이렇게 커? 착한 피기예요. 헤헤헤헤 헤헤헤헤 헤헤헤 헤헤 헤. 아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 무섭게 생겨가. 어, 뭐야. 아, 아. <laughs> 뭐야 이건 또. <laughs> 반이 로보트네. 헤헤헤 헤헤. 피기가 어렸을 때의 모습입니다. 오, 아빠 피기다. 아빠, 아빠, 나도 아빠. 뭐야, 왜 아빠 안 돼? 아빠, 아빠 놀아줘요. 아빠, 아빠, 방망이, 아빠, 아빠. 하지만 아빠를 진짜로 방망이로 이렇게 휘두르면 안 돼요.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. 저리가. 어, 난 네 아빠가 아니야. 어, 동생 됐다. 동생아, 동생아, 동생아. 뭐야, 얘는 화염방사가 왜 이래? <gasps> 엄청나. 초록색 불이야. 굉장히 뜨겁다는 뜻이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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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딴 거 변신해보자.
아빠 안 잔다. 아빠 안 잔다. 누가 불장난 하라 그랬냐. 불장난 하지 마. 불장난 하지 마, 녀석아. 불장난.
불장난. 불 꺼, 녀석아. 불 꺼. 아, 불을 절대 끊지 않고 내 게임이 끊겨버렸네. 아니,
아빠 안 잔다.
아, 우리 아빠 아니에요.
아빠 안 잔다.
<laughs>
안 잔다니까.
아빠, 음, 그래. 아가야, 일로 오라. 일로 오라니까.
아빠 안 잔다.
<laughs> 이, 으하하하, 이, 헤헤, 에, 친구야, 친구야, 놀자. 친구야, 놀자. 케찹을 엎었어, 옷에다가. 뭐야, 이 코끼리 뭐야, 이거 주사 놓으려고 나한테. 나쁜 녀석 이거. 받아라, 이 팻말이다.
콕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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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부 콕콕.
도망가.
콕콕.
<laughs> 닭으로 변신했어. <laughs> 치킨, 치킨 맛있어. 치킨, 얜 또 뭐야 이거?
치킨.
뭐야 이거? 어, 뭐야 이상하게 생겼어 이거. 이가 왜 이래? 이가 네 개밖에 없어. <gasps> 눈도 좀 이상한데? 눈, 눈구멍이 파였어요? 어? 여자, 여자 경찰관이다. 안녕하세요, 경순이에요. 예, 호, 호. 당신은 범죄를 저질렀습니다. 체포하겠습니다. 캬. 어, 끼요. 옷이 꽉 끼면 뭐라고 할까요? 닭한테 옷을 입혔는데 꼭 끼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건 뭐야? <laughs> 뭐지 이거? 어, 뭐야? 타노스다. 어? 타노스요, 타노스. 타노스 바나나가 되었다.
똑똑똑.
뭐야 이게 바나나 타노스. 오, 애기다. 애기 얼룩말.
아우, 소리 봐. 소리를 좀 줄이고. 하하하하. 하하하. 안녕 친구야. 키가 비슷하네. 아, 녀석이 날 때렸어? 나도. 헤헤헤. 아, 경찰관이다. 안 돼요. 도망가요. 빨리 변장해. 다른 녀석으로 변장해. 쫙. 아, 전 옷을 갈아입었어요. 저 아니에요. 착한 아이예요. 헤헤헤. 라고 하면서 빡. 어우, 소리 왜 이렇게 커 이거? 소리가 이상한데 좀? 지지의 지지다. 지지의 어린 시절. 퍽퍽. 어, 소리. 퍽퍽퍽. 어, 감자. 안녕하세요, 감자 아저씨. 쫙쫙 쫙. 포테토 튀김으로 만들어 드릴게요. 쫙쫙 쫙. 오, 안 돼. 몸이 썰린다. <laughs> 이건 뭐야? 이 돼지 이거 오징어 돼지. 오, 오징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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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 다리 하나 드실래요? 하고서 안 어린 것 같은데 이건 토끼, 폭시, 마우스, 얘는 그거 양말, 양말 인형. 아, 요리사도 있네. 어, 오늘은 무슨 요리를 해볼까? 근데 후라이팬이 다 녹슬어버렸어. <laughs> 녹슨 걸로 만들면 파상풍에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드시지 마세요. 이 옆에도 있네. 어, 뭐야, 저긴 뭐야? 아빠로 가보자.
안 된다. 아이고.
<laughs> 아빠가 다리가 없어요. 동그래. 아, 아, 진짜 변신돼버렸잖아. 이건 뭐야? 누구야 이건? 조심해서 나가야 돼요. 헉, 저거는 뭐야? 이상하게 생긴 거 있어. 여기서 닿지 말고 조심스럽게. 아니, 왜 뭐야? 못 나가? 아빠로는? 아, 이거 치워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만, 개구름 좀 더. 쩍쩍 쩍쩍. 부딪히지 말고 저기에. 야, 비켜. 밀지 마, 이 녀석아.
아, 아, 나 비켜. 아, 진짜 이 녀석.
녀석, 이거 안 비켜? 어, 안 비킨다고? 비키란 말이야. 비키라. 아, 밀지 마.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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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뚱뚱해가지고. 아빠가 뚱뚱해가지고 조절이 잘 안 되네. 아, 밀지 마, 밀지 마. 밀지 마. 비켜, 비켜, 비켜. 됐다, 됐다. 아, 나왔다. 아, 힘들게 나왔네. 이렇게, 아, 피기 가정에 아빠가 왔어요.
아니, 내가 아빠인데 넌 누구야? 넌 누구야? 넌 누구야? <laughs> 내가, 내가 아빠인데 이상하네. 어, 어, 이상하네. 어, 아, 아들아, 그래, 아들, 아들 왔어. 어, 그래, 아들아, 아들아, 이 녀석아.
<laughs> 뭐지? 여기는 증명사진 찍는 방인가?
여기가 네 방이란다, 아들아. 난 뚱뚱해서 못 들어가.
가럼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? 어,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
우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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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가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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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 아, 아, 아,
아빠 안 잔다. 아빠 안 잔다. 아, 들어왔다. 어,
아들아, 여기가 네 방이란다. 얼른 잠자렴. 자라고. 자, 자, 이 녀석. 자, 자라니까.
아빠 자기 싫어요.
그래, 그럼 자지 마.
안녕. 여기는 어, 변신한 녀석들이 너를 공격할 수 있어. 폭시를 조심해.
뭐라고? 그런 위험한 곳이 있다고? 내가, 내가 들어가서 혼쭐을 내줘야겠구만. 아, 들어가고 싶은데 뚱뚱해서 못 들어가네.
어, 어, 들어가자. 들어가자라. 제발 들어가자. 아, 들어가고 싶어. 개걸음 전법. 개걸음 전법. 역시 개걸음 전법이면 안 되는 게 없다는 것이다.
<laughs> 녀석들 학교 안 가고 뭐하냐?
자식.
학교, 학교 가라 그랬지. 학교,
학교, 학교 안 가. <laughs> 뭐지? 공격 안 하는데? 날 쓰러뜨릴 수 있다 그랬는데. 들어가, 들어가. 숙여. 고개 숙이고 들어가. 아, 여긴 못 들어가네. 집안엔 못 들어가요. 뭐야, 코알라도 있네. 이건 뭐야? 코알라, 피기, 주사 놓는 코끼리, 원숭이, 원숭이도 있고요. 스파이? 헉! 뭐야, 왜 고개가 왜 돌아가? 스파이요, 스파이. 어? 어? 얼굴이 안에 딴 게 들어있네. 어, 뭐야, 나. 어, 왜 이래요? 어, 나 스파이한테 맞았나봐. 안 움직여져. 아, 아, 스파이가 날 없애버렸어. 그래가지고 요쪽에 가면요, 어, 여기에 있는 그 녀석들이 섞인 피기 탈출 게임을 할 수가 있대요. 그래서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시작! <laughs> 하하, 웃어 웃어. 어디야? 이 분 남았잖아. 어떻게 탈출해? 얘들아. 오, 됐다 됐다. 하얀색 열쇠만 있으면 된다. 뭐가 웃는 소리가 나는데? 여기 있다. 간다, 탈출한다. 예, 탈출. 들어오자마자 이럴 수가. 뭐가 쫓아오고 있었는데 방금. 오호. 어, 나다. 나 피기야. 굉장히 괴상하게 생긴 오징어 피기가 됐어요.
일로와, 일로와.
일로와. 이리 와. 짜자, 오징어 팔 휘두른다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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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뭐야? 문 닫아버렸네. 일로와. 꽉, 꽉, 꽉. 뭐야, 왜 팔 안 휘둘러? 일로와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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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머리털 벗겨버리기.
<laughs> 머리털을 벗겨버렸다.
그리고 요렇게 하면은 넌 도망을 못 간대. 나가버렸네. 우후. 어, 이번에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탈출을 해야 되는데, 어, 열쇠다. 빨간색 열쇠. 빨간색 열쇠는 아까 이 층, 아, 삼 층에서 봤었죠? 응? 쥐네? 저게 그건가? 피기인가? 촥! 촥! 열쇠 엄청 커! 저거 피기인가? 저거 피기인 것 같은데? 쥐기, 쥐기. 아, 뭐야? 불이야! 어디야? 이거 파란색 열쇠 어디다 써야 돼, 이거? 어디지? 보라색인데 이건? 악기인가?
밖에 파란색 있나요? 이건가 설마? 이건 하늘색이긴 한데 맞네. 색이 조금 자기 멋대로잖아. 됐어. 스패너 들고. 아, 아 쥐 쫓아다.
닥쳐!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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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어, 이 녀석아.
간다. 이거 열어버린다. 땡땡 땡땡. 됐어 됐어 됐어. 나면 이제 못 찾아. 망치 찾아야 돼. 망치. 망치랑 보라색 열쇠랑. 이거 밟으면 어떻게 돼?
오, 굳어버렸어요.
<laughs>
굳어버렸어요. 계속 굳어있는데요?
아! 아!
아! 깨꾸다.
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오늘은 피기 여러가지 커스텀 모드였는데요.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. 어? 쥐도 있다고? 쥐는 뭐야 이거? 앉는 거였네. 하하하 하하하 하하. 아, 휘두르는 게 두 가지 종류구나. 하하. 아빠도 있나?
오? 와, 돌려버리기. 아빠, 아빠 돌려버리기. 와.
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
와.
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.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안녕. 뿅.